신명기 이십일 장입니다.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입니다. 들판에서 시체가 발견됐습니다. 피를 흘리고 죽었습니다. 보니까 타살당한 거예요. 살해당한 겁니다. 무참하게 살해를 당했습니다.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범인도 누군지 모릅니다. 오리무중입니다. 앞으로 그 범인이 잡힐지 모르지만 아직은 모르는 상태입니다. 자, 이럴 때에 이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? 예전에는 뭐 씨족사회고 또 인구가 많지 않던 시대니까 어디에서 이런 살인사건이 나게 되면 그것은 분명히 멀지 않은 가까운 데서 아마 일어난 사건이라고 일단은 생각해도 무방하죠. 이럴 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? 이 절에 보니까 거리를 재라. 거리를. 거리를 재서 삼 절에 가장 가까운 그 성읍이 바로 책임 있는 것이다. 그 사건이 난 가장 가까운 그 들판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성읍이 바로 책임이 있다. 주도적으로 그 사건을 해결을 해야 된다. 자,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또 교회도 지역사회에 교회가 있습니다. 이 땅에서 일어나는 문제들, 그런 문제들이 바로 그 지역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, 그 지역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책임이 있다. 무관한 것이 아니다. 또 그 교회 지역에 있는 교회는 바로 그 지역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, 그렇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분명히 지금 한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뭔가 지금 예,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. 지금 죄가 발생을 한 겁니다. 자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이런 억울한 일, 밝힐 수 없는 일, 이런 숨겨진 이런 일들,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.
그러면 그 가까운 데 있는 그 지도자들, 거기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이 비록 이 사건과 전혀 상관이 없다 할지라도, 전혀 무관하다 할지라도 그 지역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같이 이 문제에 대하여 문제의식을 가져야 된다. 왜냐하면 거기 뭐 여자라면 남편이 있을 것이고, 남자라면 그 부인이 있을 것이고, 또 아이들이 있을 것이고, 또 그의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이고, 남아있는 자들이 분명히 그 공동체의 또 일원일 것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런 일에 대하여 그 공동체는 그 고통에 대한 책임을 같이 나눠야 된다. 일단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이 자신의 문제로 여겨야 된다. 자신의 문제로 이런 문제를 받아들여야 된다. 나도 책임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. 이건 꼭 범인을 잡기 위해서가 아니고 아주 색출해가지고 범인을 잡아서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그 공동체가 그 공동체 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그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매우 중요한 공동 책임이다. 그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반복해서 이런 일이 또 일어날지 모른다. 특별히 뭐 아동범죄, 이런 청소년 범죄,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? 그래서 어른들이 야, 이거 아이들 큰 문제다. 어, 그리고 아이들을 그냥 다 문제아로만 그렇게 네, 여기면 이게 이 해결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하여 함께하고 있는 그 세대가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. 또 같이 기도해야 된다. 나와 상관이 없다고 여기지 말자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그 범죄자가 분명히 어디인가 숨어 있을 터인데 그 이웃이 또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 이웃이. 좋은 이웃이 그 옆에 있었다면은 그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갈등들을 아마 예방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.
또 그 사람에게 좋은 친구가, 아주 훌륭한 친구가 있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. 또 좋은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고 또 인정을 받고 거부당하지 않고 그렇게 그 사람이 성장했다면, 그런 가정에 속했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. 또 학교에서도 그 사람이 좋은 선생을 만나서 언제든지 상담할 수 있고 또 그 문제를 가지고 또 좋은 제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생이 있었다면은 이 사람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겠는가. 아마 나도 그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서 어? 조그만 어떤 이해관계나 원한과 이런 것과 상관없이 또 돈 때문에 사람을 죽였다면 그런 이해관계나 재물보다 소중한 게 뭔가, 이런 걸 알고 분명히 이런 일은 하지 않았을 것이다. 또 오늘 이 분노가 얼마나 많은 세상입니까? 사람들 마음에는 이 무서운 분노가 그 속에 아주 폭탄처럼 도사리고 있는데 그 분노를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었다면, 그러니까 한 사람이 들판에서 어, 피살된 채 죽었고, 죽은 사람도 죽은 거예요. 또 그 사람을 죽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, 이게 어떻게 그 지역과 상관이 없는 일이냐? 그 일이 어떻게 나와 상관이 없는 일이냐? 뭐 세상 말세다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? 그리고 평론가가 돼가지고 세상을 비난하고 비판하기 전에 그 지역의 거리를 재서 거기에 있는 그 지도자들, 장로들, 그리고 레위 사람들, 제사장들, 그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도 죄인 가운데 하나입니다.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아야 됩니다. 또 우리뿐 아니라 이 성을 하나님께서 용서해달라고, 이 성을 깨끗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오늘 제물을 드리고 용서를 구하는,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로 삼으라.
오늘 이 성경 내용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. 우리가 한 사람이 이렇게 살아가는 건 외딴 섬에서 혼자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. 서로 다 연결이 돼 있고 특별히 서로 영향을 주고 나도 영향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. 또 영향을 받기도 하고 영향을 준 건 생각지도 않고 영향을 받았다. 그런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, 이제 그런 생각을 예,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함께 모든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는 이런 자세. 이게 오늘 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매우 중요한 예, 의미인 것입니다. 어디서, 어디에서 막 종이 울립니다. 그러면 우리가 지나가다가 저 종은 누구를 위해서 울리나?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 종은 바로 나를 위해서 울리는 거다. 내게 경종을 주는 거다. 내가 들어야 될 소리다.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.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를 탓하고 또 뭐 세상의 피해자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. 그거보다는 책임이 더 큰 사람들이다. 이런 성숙한 자세를 교회도 가져야 되고 또 신자도 가져야 되고, 그래서 오늘 가까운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며 예배를 할 때 구절에 보니까 죄를 제하여 버렸다. 이 말은 그 죄가 없어진 건 아니지만 더 이상 전염되지 않도록 그 죄인을 잡아서 사법 처리를 한 것도 아니에요. 아직 못 잡았어요. 그런데도 그 공동체가 회개하고 하나님이 그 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렇게 하는 결론으로 오늘 이 일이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까? 우리는 늘 그러죠. 죄인 잡아야 된다고. 내가 그 중에 한 사람이다. 이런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예, 전부 남 탓이고 역사 탓이고 시대 탓이고 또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아니한다고 아니하려고 하면은 예, 누구 탓이다. 어, 누가 적폐다. 어, 이렇게 하지 말고 이미 죽은 죄가 오십 년, 백 년 되는 사람 끄집어내 가지고 명단까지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것보다는 더 훌륭한 사람도 많잖아요. 더 좋은 사람도 많잖아요. 더 좋은 신뢰도 많잖아요. 자랑할 것도 많고.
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자랑스러워요. 우리가 자꾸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우리가 가르치고 장려하고, 네, 그렇게 해야 이 나라도 미래가 있다. 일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사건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나 그 사회가 이런 것들을 다 품고 그렇게 해결해 나가는 방식을 취해 나갈 때 그 땅이 미래가 있다. 그 땅을 하나님이 치유하신다. 사람도 치유하시고 땅도 고쳐주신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, 우리도 그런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내게 주어진 작은 범위지만 나의 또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들판에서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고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이 참혹한 사건 앞에서 그를 죽인 자가 누구냐? 온 동네와 지역이 다 일어나서 범인을 색출하는 일을 하기 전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, 죽을 수밖에 없고 누군가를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우리도 무관하다라고 생각하며 회개하며 스스로를 치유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이런 아름다운 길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었습니다. 하나님, 이 땅이 그렇게 되게 하시고, 그리고 우리나라도 우리 사회도 더 좋은 미래를 향하여 스스로를 치유하는 능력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하루도 저희들 주께 의탁합니다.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